지난 2일부터 11일까지 지역 현안과 민심을 나누기 위한 읍면동 순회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양주시장과 국회의원, 시도의원이 참석한 가운데 백석읍과 양주 1, 2동을 시작으로 총 11개 읍면동을 순회하며 시민들과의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민들과의 소통에 앞서 기획예산과장의 민선 6기 시정방향 브리핑이 있었는데요. 시민과 현장, 혁신, 소통, 친절, 청렴이라는 6가지의 시정 철학을 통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명품 교육문화를 조성하는 등 시민이 바라는 확실한 변화를 위한 다양한 정책사항을 설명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격식과 형식을 탈피한 원형의 자리 배치로 눈길을 끌었는데요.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시민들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누기 위한 따뜻한 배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각 읍면동에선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건의사항이 쏟아졌는데요. 백석읍에선 백석신도시 개발과 국지도 39호선 확보정 사업을, 양주 1, 2동에선 양주 역세권 개발과 전철 7호선 조기 착공에 대해 건의했으며, 광적은 현재 조성 중인 광석지구 신도시 개발에 대해 다양한 문의사항을 전달했습니다. 이 밖에도 문화시설 확충과 지역 상권의 활성화, 낙후지역 개발 등을 건의했으며, 양주시장은 시민들의 불편사항을 꼼꼼히 적어가며 시민이 살기 좋은 양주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민이 원하는 확실한 변화와 감동양주 건설을 위해 더 낮은 자세와 열린 마음으로 임하는 읍면동 순회간담회 현장이었습니다.